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천사 실방 홍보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 실방 이십삼 년 계묘년 첫 난초 실방 경매가 내일 밤 여덟 시에, 여덟 시에 천사 실방 백이십이 번째 도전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신년 특집으로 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백이십이 번째 천사 실방 난초 경매합니다. 난초 경매하니까요. 아직 천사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이 천사에 큰 힘이 되죠. 천사 실방 백이십이 번째 신년 계묘년 토끼의 첫 일월 칠일 내일 밤 여덟 시에, 여덟 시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천사, 천사백 산채대회가 지금 설문조사 중입니다. 이월달 또는 구월달, 어, 중 한 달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설문조사 중 십오 대 십사로 한 표 차이죠. 한 표 차이로 구월달, 어, 구월달이 한 표 앞서고 있는데요. 신청 기간은 다음 주 토요일 십사일 밤 여덟 시에 마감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 실방 때도 파악하려고 합니다. 실방 또는 십사일까지 천사백 산채대 이월달 또는 구월달 어, 태기를 하도록 하면요. 그 달에 한번 많은 표가 나오면 그 달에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십오 대 십사, 십오가 구월달, 십사가 이월달로 지금 우리 한 표 차이로 구월달에 앞서고 있습니다. 다음 주까지 일주일 남았으니까요. 일주일 상을 보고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고도 구월달 또는 이월달 댓글 달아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또 내일 밤 실방 때 응모 안 하신 분들은 천사 난초 경매 실방에서도 이월, 구월 구분해서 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어제 영상에 올린 것은 십오 대 십사입니다. 십오 대 십사, 이월, 구월, 구월달이 십오, 이월달이 십사 명, 십사 명, 십사 표죠, 표. 한 표 차이입니다. 한 표 차이.
천사 실방 백이십이 번째가 내일 밤 일월 칠일 밤 여덟 시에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홍보 영상입니다. 홍보, 홍보 영상. 아울러 양재동에서 다음 주 일월 십일일 난총 대총 판매전이 있습니다. 새해 첫 판매전이죠. 천사도 난초 사장님하고 함께 전주 월드컵, 월드컵 경기장에서 버스로 대절하고 갑니다. 한번 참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근교, 경기권에 계신 분들은, 자영업 하신 분들은 양재동, 양재동 에이티, 에이티 현대로 오면 됩니다. 제가 포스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도 그날 다음 주 수요일 일월 십일일 난총 대총 판매전 있습니다. 판매전. 천사 실방 백이십이 번째가 내일 밤 일월 칠일 토요일 밤 여덟 시에 실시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신년 특집입니다. 신년 특집. 계묘년 토끼의 첫 천사 실방 하니까요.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들어오실 때는 엄지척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경매에 한 팔십 명, 칠십 명 들어오시면 엄지척은 이십 명밖에 안 돼요. 좀 많이 엄지척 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엄지척, 구독과 좋아요. 천사 난초 경매 진행하는데 구독자에 한해서입니다. 참여 방법은 구독자에 한해서 하니까요. 들어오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경매에 참여 부탁드립니다. 경매 받고 연락 없으신 분들은 경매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바로 닉네임을 또는 성명, 이름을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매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그동안 천사 난초 경매 받고 입금도 해주고 있는데 난초를 안 물었는데요. 내일 모레 이번 주 월요일날, 월요일날은 날씨가 풀린 관계로 월요일날은 택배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날, 화요일날, 월요일날 바-, 보내면 화요일날 도착이죠. 다음 주 월요일날은 날씨가 풀린다니까요. 택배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경매 낙찰분도 월요일날 함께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 실방 백이십이 번째입니다. 내일 신년 특집을 하니까요. 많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이제 오후부터 즐거운 주말 시작되죠. 내일 천사 실방 백이십이 번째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난초 천사였습니다. 천사 중에서 난초 천사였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난초, 난초 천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